안녕하세요. 산재 종료일이 12월 14일인데 회사 요구로 11월 20일에 복귀합니다. 이 경우 장해급여를 복귀 날에 바로 신청해도 되나요? 원래 요양 종료일인 12월 14일 이후에 신청해야 하나요? 장해급여의 신청은 요양이 종결돼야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양 종결일이 12월 14일이면 그 이후에 요양이 연장되는 경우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산재 장해급여 신청은 요양 종결 이후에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. 그 신청을 하실 때 장해급여 청구 관련해서 장해급여 청구서에 첨부되는 자료 꼼꼼히 살펴서 접수를 하셔야 돼요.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게 장해급여 청구서 양식에 첨부된 장애진단서하고 의료영상자료 CD 같은 거 첨부해서 장해급여 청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장해급여 청구는 원칙적으로 요양이 종결된 이후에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.